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요, HSK 삼 급 모의고사 이 회 독해 부분입니다. 사십일 번부터 오십 번 같이 보실 거예요. 사십일 번부터 오십 번은 두 개의 파트로 나눠져 있어요. 사십일 번에서 사십오 번, 그리고 사십육 번에서 오십 번 이렇게 나눠져 있거든요. 주어진 보기 A부터 F 중에 어떤 문장이 각각의 문장 사십일 번부터 사십오 번까지랑 어울리는지 하나하나 짝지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주의하셔야 될 건 사십일 번부터 사십오 번에 주어진 보기에는 예제의 정답이 있어요. 바로 이, 보기 이거든요. 이거 쫙 지우고서는 시험 푸세요. 안 그러면은 갑자기 헷갈리세요. 예제에 해당하는 정답은 먼저 지우고 문제를 풀자. 실수를 줄이기 위해서 이 점 주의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봐야 되는 보기는 A, B, C, D, F예요. 먼저 사십일 번 문제부터 볼까요? 사십일 번 문장을 해석을 해보면요. 三只小猪的故事你听说过吗? 라고 질문을 해요. 자, 요 표시가 있으면 이거는 책이나 영화 제목이 되겠습니다. 안에 있는 말 굳이 해석하지 못해도, 해석하지 않아도 돼요. 땡땡땡땡이라는 故事 이야기, 스토리, 你 너는 听说 듣다, 남이 말하는 걸 전해 듣다라는 얘기거든요. 过는 경험을 얘기하죠. 听说过吗? 들어본 적이 있니? 라는 질문. 그것에 대한 반응으로 적합한 것은 들어본 적 있어 라는 반응이어야 되는데 A부터 F 중에서 보기 C요. 小时候 어렸을 때 奶奶 할머니가 给我 나에게 讲过라고 합니다. 讲은 이야기를 하다, 설명하다 뭐 이런 의미거든요. 얘기해 주신 적 있어 라는 의미겠죠. 很有名 매우 유명해. 뭐가? 三只小猪라는 이야기가 서로 연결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십일 번의 정답은 C예요. 사십이 번 볼까요? 你先来一个西瓜，我去给你做碗好吃的 라고 해요. 자, 여기에서 来라는 동사 조금 주의하셔야 되는데요. 来는 어떠한 장소에 오다라는 의미죠. 그런데 중국어에서 이 来는 그냥 하다라는 의미로 쓰일 때가 있어요. 구체적인 어떤 동작 대신에 그냥 하다라고 말할 때 쓰거든요. 어떤 경우가 있냐면 음식을 먹을 때 이거 한 개 하세요 라고 이렇게 얘기해요. 그럼 한 개 먹으란 얘기죠. 그리고 목이 마를 때 아, 우리 커피 한 잔 할까? 이 말은 커피 한 잔 마시자라는 의미예요. 이때 하다예요.
그렇다면 여기에서 来 무엇을 来 하냐면 西瓜를 来 하죠. 수박이에요. 수박을 먹는다라는 의미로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너 먼저 하나의 수박을 해. 하나의 수박을 먹어라 라는 의미. 我去给你做碗好吃的. 내가 가서 너에게 만들어줄게. 碗 한 그릇에 好吃的 맛있는 것을 먹는 것과 관련한 것이죠. 이 말과 어울리는 표현은 보기 B예요. 뭐냐면 我要饿死了要 뭐뭐뭐뭐了 곧 뭐뭐 할 거예요. 임박을 나타냅니다. 饿死 배고파서 죽다. 나 이제 곧 배고파서 죽겠어요. 너무 배고프다란 의미예요. 有 있나요? 什么 무언가 吃的 먹을 것이. 먹을 것이 있냐는 질문에 수박을 먼저 하나 먹어라. 내가 맛있는 걸 해줄게 라는 대답. 이렇게 이으면 자연스럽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십이 번의 정답은 보기 B. 그 다음 사십삼 번 볼게요. 这条裤子 이 바지 你花了 너는 썼느냐? 多少钱 얼마를 썼느냐? 뭐냐면 금액을 물어보는 거거든요. 당연히 금액으로 바로 대답해주면 쉽겠지만 보기엔 주어지지 않았어요. 하지만 바지가 얼마냐는 것은 바지를 구매한 가격이기 때문에 사는 것과 관련이 있죠. 그래서 A를 보면 姐姐给我买的 언니가 나에게 사준 거야. 我也 나도 不太清楚 잘 몰라 라고 대답하는 것이 어울리겠습니다. 사십삼 번의 정답은 그래서 A고요. 그 다음 사십사 번 볼게요. 这几天我不在家. 이 며칠 나는 집에 없어요. 你 당신이 能不能 뭐뭐 할 수 있나요? 없나요? 뭐 할 수 있나요? 없나요? 帮我 나를 도와서 照顾 도와줄 수, 보살펴 줄 수 있나요? 없나요? 무엇을? 我的小狗 나의 강아지를. 그러니까 내 강아지 좀 돌봐줄 수 있어요? 라고 부탁을 하는 거죠. 그 부탁에 대한 반응으로 적합한 거는 보기 D요. 没问题 문제 없어요. 我很喜欢它 나는 그것을 무척 좋아해요 라고 해요. 여기에 대명사 它가 주어져 있는데요. 이 它는 물건이나 동물을 가리킵니다. 여기서는 강아지를 가리킨다라고 연결 지을 수가 있겠죠. 다음 사십오 번 볼게요. 我看下星期的会议还是你参加比较好. 자, 여기 표현 요거부터 보고요. 还是 하면은 아무래도 역시 뭐뭐뭐뭐 하는 게 比较好 비교적 좋겠다. 이렇게 연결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부터 해석하죠. 我看 내가 보기에 下星期的会议 다음 주의 회의 말이야.
还是 아무래도 你参加 네가 참가하는 게 比较好 비교적 좋을 것 같아 라고 자기의 의견을 말하죠. 자, 이 말에 대한 반응으로 적합한 것은 아 그래? 나 그러면 我就 내가 试试 해볼게, 시도해볼게 라고 하는 반응 가장 어울리겠습니다. 그래서 사십오 번의 정답은 F가 되겠어요. 자, 그 다음 문제 보도록 할까요? 사십육 번부터 오십 번 보실 건데요. 사십육 번에서 오십 번은 예제 문제가 없어요. 그러니까 보기 중에서 지우실 것 또한 없습니다. 바로 문제 보도록 할게요. 사십육 번. 王校长虽然七十多岁了. 자, 숫자 뒤에 多가 들어가면요, 조금 넘는 거 의미합니다. 그래서 칠십岁 하면 그냥 칠십 세인데 칠십多岁는 칠십 세가 조금 넘는다. 칠십 세 정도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왕校长, 왕교장 선생님이 虽然 비록 칠십多岁了 칠십 세가 조금 넘는 나이가 되었지만 但 그러나 하지만 看起来 보기에는 어떻다? 一点都不像 조금도 그렇게 보이지 않는다라고 말을 해요. 젊어 보인다란 얘기거든요. 이 말에 대한 반응으로 적합한 건 역시 나이에 대한 얘기가 있는 거. 很多人 많은 사람들이 또 모두 다觉得 생각해. 他 그가 只有 오직 겨우 뭐밖에 되지 않는다고? 五十来岁밖에 되지 않는다고. 오십岁 하면 그냥 오십 살, 오십 세라는 의미인데 숫자 뒤에 来가 들어가면요, 요것도 오십 살 정도 이런 어림잡는 숫자인데 조금 모자르거나 조금 많거나. 그럼 뭐냐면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그가 겨우 오십 살 정도 됐을 거라고 생각해. 젊어 보인다라는 의미로서 사십육 번이랑 어울리죠. 다음 사십칠 번 볼게요. 我可以带你要去哪里? 라고 질문을 해요. 와, 내가 可以 할 수 있어. 带你는 뭐냐면 带는 이제 데리고 가다. 이렇게 할 때 데리고란 뜻이에요. 그럼 带你는 내가 너를 픽업할 수 있다. 이런 의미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要去哪里 일단 질문을 해요. 어디 가고 싶어? 그러면 대답이 어디 어디를 가고 싶어, 뭐뭐 해야 돼 이런 말이어야 되는데 그런 말이 하나도 없어요. 장소에 대한 게 없어요. 그럼 조금 생각을 바꾸셔서 이렇게 뒤집어 보시는 거예요. 보기 중에서 보기 D 한번 볼까요? 我这个周末 나 이번 주말에 想去玩 뭐 하고 싶냐면 놀러 가고 싶대요. 但 하지만 我 나는 不会 뭐뭐 할 줄 모른다. 뭐 할 줄 모르냐면 开车 운전을 할 줄 몰라. 그래서 놀러 갈 수가 없어. 이런 의미를 내포하죠. 그 말에 대한 반응으로 아 그래? 我可以带你 내가 너 데리고 갈 수 있어. 어디 가고 싶은데? 요렇게.
대화를 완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기 D가 먼저 하는 말이고요. 그것에 대한 반응이 사십칠 번이 되겠어요. 이런 문제 조금 어려워요. 주의하세요. 자, 다음 사십팔 번 볼까요? 我这就去洗脸刷牙马上睡라고 합니다. 我 내가 这就 하면은 그냥 바로 이것, 지금이란 뜻이라고 생각, 해석하시면 되고, 뭐 하러 갈 거냐면 洗脸刷牙 동사가 여러 개 등장하면요, 그냥 시간 순서대로 해석하셔도 상관없어요. 내가 지금 가서 세수하고 이빨 닦을게요. 이런 얘기예요. 양치할게요. 이런 뜻이죠. 그리고 马上睡 바로 자요. 이런 의미입니다. 이 말과 어울리는 건요, 보기 이예요. 不是 뭐뭐뭐뭐마 하면 뭐뭐 아니니? 라는 질문. 그렇다라는 걸 강조하는 건데, 너는 내일 아침 여덟 시의 기차 아니니? 아침 여덟 시 기차잖아 라는 강조 표현. 怎么 어째서 还 아직도 不休息 쉬지 않아. 얼른 닦고 씻고 자 이런 <laughs> 뉘앙스요. 그런 상황이요. 그 뉘앙스에 대한 반응으로 아, 나 지금 이제 곧 가서 세수하고 양치할 거예요. 금방 잘 거라고요. 이런 반응 적절하지요. 그래서 사십팔 번의 정답은 보기 이가 되겠습니다. 사십구 번 볼게요. 给你帽子, 너에게 주겠다. 무엇을? 帽子, 모자를. 자, 여기 모자 있어요. 이렇게 건네줄 때하는 표현이에요. 外面 바깥에 风 바람이 刮 부는데요. 刮的怎么样? 부는 게 어떠냐면 很大 매우 크대요. 그러니까 바람이 밖에 많이 분다라는 의미요. 别感冒了 감기 걸리지 마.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감기라고 얘기한다면 날씨 춥고 아프고 이런 것과 연결이 많이 되거든요. 보기 중에서 A 보시면 모자 줄 때 모자 이렇게 주면서 야, 여기 모자 있어. 감기 걸리지 마 라는 말에 아유 不用了 필요 없어요. 不冷 춥지 않는걸요. 我一会儿就回来 나는 조금 있다가 바로 금방 回来 돌아올 거예요. 이렇게 연결하면 되겠습니다. 감기 걸린다라는 말, 바람이 많이 불고 날씨가 춥고 이런 표현이랑 많이 연결이 돼요. 그래서 사십구 번의 정답은 A. 마지막 오십 번 볼게요. 把衣服给我 옷을 给我 나에게 다오. 그리고 我们 우리 喝 마시자. 무엇을? 杯 한 잔의 绿茶 녹차를 마시자라고 제안을 합니다. 녹차 마시자는 제안에 好的 알았어요 좋아요 라고 승낙을 하고 我要 나는 원합니다. 热的 뜨거운 것을 이렇게 대답하는 거 적합하지요. 그래서 오십 번의 정답은 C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 热라는 단어를 한번 짚고 넘어갈게요. 어, 이 热는 뜨겁다라는 의미가 있어서 어떤 물건이 물체가 뜨겁다 이런 것도 되고요. 그리고 날씨가 덥다라는 의미도 있어요. 그때그때 맞춰서 해석하실 수 있어야 돼요.
자, 이렇게 사십일 번부터 오십 번까지 봤는데요. 대화를 완성하는 그런 감각이 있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문맥을 파악하는 능력이 중요해서 단순히 하나의 단어를 안다고 풀 수 있는 문제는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비록 삼 급이 단어만 알아도 합격하는 데는 크게 지장이 없고 단어 학습이 중요하다 할지라도 우리 삼 급만 시험 보고 끝날 거 아니잖아요. 앞으로 사 급도 보고 오 급도 봐야 되니까 이렇게 문맥 파악하면서 제대로 해석하는 연습도 같이 병행하시는 것이 앞으로 중국어 학습에 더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아셨죠? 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